찬 공기가 내려앉은 어두운 새벽, 갑자기 어디선가 들려오는 비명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지며 적막을 깼습니다. 자고 있다가 너무 놀란 왕판은 황급히 옷을 갈아입고 아버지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왕판이 대문을 열고 집안에 들어서자 현관 입구에는 피가 흥건했고 안방에는 피를 흘리며 온몸이 경직되어 있는 어머니가 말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머! 어머, 이게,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왕판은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집안을 보며 어머니가 정신 차릴 수 있게 등을 두드려 주었습니다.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산시성 진중시 위서현인데요. 이 사람이 죽어 있어요.
이천십오 년 이월 십칠일 새벽, 중국 산시성 진중시 위서현 경찰은 다급한 신고 전화를 받고 현장에 도착했는데 마당부터 시작된 혈흔은 집안으로 이어져 누군가 심각한 부상을 입고 사망했을 것이라는 짐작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설날 새벽, 마을에서는 설날을 즐기려는 아이들이 터뜨리는 폭죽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지고 있었고 왕유광은 오랜만에 고향에 내려온 동생들과 술을 한잔 마신 후 집으로 돌아와 아내와 함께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유광은 큰아들 왕단이 바로 옆집에 살고 있었지만 아들이 바쁜 일과로 아이를 돌볼 수 없었기 때문에 잠을 잘 때마다 아들의 다섯 살짜리 큰손녀를 데리고 잠을 자곤 했습니다. 유광이 깊은 잠에 들기 시작하자 마당에서 인기척이 들렸는데 유광은 잠에서 깨어 침대에서 일어서며
아이고, 아이고, 이 잠들만 하면 북죽 소리 한번 깨고, 이 잠들만 하면 또 깨고, 이거, 아이, 이 참.
아이, 한번 나가보그려. 고양이가 들어왔는지 옆집 강아지가 들어왔는지. 아, 계속 부스럭거리면 잠도 못 자겠구만 그래. 당장 내쫓아버리구려. 유광은 귀찮은 듯 침대에서 내려와 슬리퍼를 신으며 핸드폰 전등을 켜고 현관문을 열어 마당으로 나가봤습니다.
그때 마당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 쪽에서 인기척이 들렸는데
에휴, 이거 누구요?
순간 유광은 옆집에 살고 있는 큰아들 왕단이 볼일을 보러 온 것은 아닌가 생각이 되어
단이냐? 이 단아.
아버지는 단을 수차례 불러봤으나 아무런 대답이 없자
아니, 그런데 이놈이 술만 마셨다 하면 집에 가서 볼일을 볼 것이지. 왜 매번 애비 집에 와서 저 짓거리야 이거.
유광이 화장실 문을 열자 유광은 화장실 문을 열자마자 그 안에 숨어있던 누군가가 뛰쳐나오며 날카로운 무엇인가로 왼쪽 어깨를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유광이 뒤로 주춤하자 흉기를 든 남성은 유광의 팔과 가슴 그리고 복부를 향해 수차례 칼을 휘둘렀습니다. 유광이 소리 지르자 안방에서 자고 있던 아내가 너무 놀라 마당으로 나왔는데 남성은 흉기로 유광을 찌른 후 현관문을 열고 나오는 그의 아내를 향해 또다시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남성은 유광의 아내도 쓰러뜨린 후 안방으로 들어가 한쪽 침대에서 자고 있던 막내 아들 왕슈아이를 향해 칼을 휘둘렀습니다. 마당에 쓰러진 유광은 남성이 안방으로 들어가 막내 아들을 살해하는 장면이 유리창에 비친 모습을 보고 사람 살리라며 안방으로 기어갔습니다. 유리창에 비친 남성은 마치 막내 아들에게 원한이 있는 것처럼 수차례 칼을 휘둘렀고 잠시 후 동작을 멈춘 남성은 현관문을 밀치며 집을 나와 담을 넘어 도주했습니다. 유광은 힘들게 기어 옆집에서 자고 있는 아들 왕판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판아, 어, 판아.
그때 아버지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밖으로 나온 판은 피로 범벅이 되어 있는 아버지를 보고 너무 놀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집에, 집에 가봐. 엄마하고 막내 동생 수아이 생명이 위급하다. 엄마가요?
왕판이 아버지 집에 들어서자 집안은 온통 피냄새로 진동하고 있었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함께 집안을 들어가 봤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아직 사망하지는 않은 상태였으나 중상을 입고 과다출혈로 생명이 위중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한쪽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던 막내 동생은 수차례 흉기에 찔려 잔인하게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경찰은 응급실로 실려간 아버지 왕유광에게 이 선생님, 혹시 범인 얼굴을 보셨습니까?
글쎄요. 너무 어두워서 얼굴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놈이 저를 칼로 찌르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뭐라고 하던가요?
그때 나를 병신 취급했으니 너도 그만한 벌을 받아야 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아니, 흉기를 휘두를 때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까? 그럼 이거 완전히 원한이 있던 것을 복수하려고 작정을 하고 왔다는 말인데 혹시 누구한테 원한 살만한 행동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일이 바빠서 누구를 만나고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담벼락을 넘어 도망쳤을 때 남겨져 있는 보폭을 검사한 결과 키는 약 일 미터 칠십 정도 되는 키에 나이는 이십에서 사십 대 정도의 청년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을 입구에 씨씨티비를 확인해 본 결과 그 시간에 이쪽 마을로 들어오는 차량이나 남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분명 마을 내부에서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아, 이거 류형사, 마을 입구 봉쇄하고 마을 주민들이 벗어나지 못하도록 통제. 범인은 분명 이 마을 안에 있어.
예, 알았습니다.
음, 그리고 피해자 집에 흘린 핏자국을 보면 용의자도 분명 손에 상처를 입었거나 최소한 옷에 피가 묻어있을 확률이 높은 것 같으니까 젊은 남성 중에 혹시 그런 사람이나 알아보도록 하지.
예, 알겠습니다.
잠시 후 이웃집을 조사하던 경찰은 피 묻은 손에 붕대를 감고 있던 전성기를 검거했는데,
왜 짜증나 그러. 아, 뭐야 이게. 아!
그런데 손은 왜 그러신 겁니까?
아이, 정육점 일하다가 손이 분쇄기에 빨려 들어가는 바람에 다친 거다 왜.
그럼 붕대를 한번 풀러봐도 되겠습니까?
아이, 짜증나게 왜 그래? 없이 사는 것도 짜증나 죽겠구만.
류 형사, 일단 이 사람을 조사실로 데리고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기로 하지. 경찰은 전성기를 조사실로 데려가 검사를 해보았으나 상처는 그의 말대로 정육점에서 일을 하다 생긴 상처가 맞아 불어주었습니다. 다급해진 경찰은 도망친 용의자의 행적을 찾기 위해 혈흔이 떨어져 있는 도로와 벽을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이 자네는 인원 데리고 저쪽에서 창고 쪽으로 가보고, 이 자네는 방앗간 쪽으로 가보지. 자, 움직이자고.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 후 마을 끝쪽에 있는 창고 한쪽 벽면에서 혈흔이 발견되자 경찰은 용의자가 도주한 방향이 창고 근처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피가 묻은 옷을 소각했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근처에 숨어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몇 집 안 되는 주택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한 남성이 산시성 위서마을 경찰서에 자수하겠다며 찾아왔습니다.
저 자수하러 왔습니다. 얼마 전 왕씨 가족을 살해한 사람이 바로 접니다.
뭐라고요? 주형사, 빨리 검거해! 경찰이 티엔청의 손에 수갑을 채우며,
아니, 갑자기 자수한 이유가 뭡니까?
제가 사건 당일 왕씨 가족을 살해하고 도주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친할머니 집으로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할머니 집 입구 창고를 돌 때 손에 묻어있던 피를 생각하지 못하고 모서리를 잡고 돌다 보니 그곳에 피를 묻히고 말았더라고요.
음, 그래도 도주하거나 숨어 지낼 수도 있었을 텐데 이 자수를 선택하셨네요.
마을 곳곳에 현상 수배 전단이 붙어있어 도주한다 해도 어차피 제가 마을에서 없어지면 용의자로 의심받을 것이 뻔했습니다. 그런데 왕씨 가족은 왜 살해한 겁니까? 티엔성은 수갑찬 두 손을 내밀며 저 담배 한 대만 피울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한 오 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천십 년이란 말씀인가요? 네. 엔성은 모든 것을 포기한 듯 이번 사건이 발생하게 된 그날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 년 구월 이십일 오후, 마을 사람들은 추석 명절을 지내기 위해 분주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당시 나이 열다섯 살이었던 티엔성은 골목에서 친구들과 폭죽을 터뜨리며 놀고 있었는데, 이야, 멋지다. 폭죽이 쉴 새 없이 터지네.
우와, 그렇게 말이야. 맨날 명절이었으면 좋겠다. 공부 잘하고 말이야.
그때 윗마을에 살고 있는 왕판과 그의 동생 왕슈아이가 티엔성과 친구가 있는 쪽으로 다가와 티엔성에게 폭죽을 쏴댔습니다. 아! 아! 아파! 그만해! 에헤헤, 아이, 뭐 어때? 같이 노는 거지 뭐. 그런다고 사람한테 폭죽을 터뜨리면 어떡하자는 건데? 나 화상 입어서 아파 죽겠다고.
자식아, 이씨 엄살은. 너 여자냐? 사내 자식이 그렇게 엄살이 심해서 창피한 줄 알아라, 자식아.
뭐라고? 그때 왕판이 화를 내는 티엔성에게 다가가며 밀쳤습니다. 그러자 참을 수 없던 티엔성도 그를 밀쳤고 두 사람의 싸움은 주먹다툼으로 번졌습니다. 그때 왕판의 옆에 있던 왕슈아이가 티엔성의 얼굴을 주먹으로 내려쳤는데,
아!
티엔성이 쓰러지자 왕판과 그의 동생 왕슈아이는 티엔성을 쓰레기 처리장으로 끌고 가 십 분간 가둬두고 두들겨 패기 시작했습니다.
조그만 게 어디서 까불고 있어.
야, 고개 똑바로 들어봐.
야, 우리 형제한테 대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바로 봤지?
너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운 좋은 줄 알아, 이 자식아.
좋아요, 그만 가자.
왕판과 왕슈아이가 돌아서려는 순간
너희들 오 년 뒤에 보자. 내가 지금은 어려서 힘이 없지만 스무 살이 돼서 너희들을 찾아갈 거니까 그때는 너희 가족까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아니, 근데 이 자식이 뭐라는 거야?
야, 임마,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 뭐? 우리 가족을 어쩌고 저쩌? <laughs> 웃긴 놈이네.
그날 저녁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 돌아갔는데 그의 아버지는 아들을 걱정하기는커녕 어디에서 맞고 왔다며 한심하다는 듯 한숨을 내쉬었는데,
에이, 나 참 아들놈이라고 하나 놨더니만 이거 밖에서 얻어 터지긴 하고 한심하고만 한심해. 아휴.
디엔성은 밖에서 구타당하고 들어온 것도 비참하고 억울해 죽겠는데 아버지마저 자신 편이 되어주기는커녕 못난 자식 취급을 하자 증오심이 끓어올랐습니다. 얼마 후 디엔성은 학교를 자퇴하고 집을 나가 대도시 공장에서 잡부로 일하며 왕씨 형제에게 복수할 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엔성은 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고향에 돌아오지 않고 마을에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왕씨 형제의 머릿속에서 디엔성의 기억이 지워졌을 무렵 이천십오 년 이월 초 디엔성은 어머님의 연락을 받았는데 고향에 내려온 지도 오래되었고 이제 성인이 되었으니 고향에 한번 방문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디엔성은 이제 복수할 때가 되었다며 짐을 챙겼는데,
그래, 그동안 복수심에 오 년 동안 잠도 못 자고 고통스러웠던 날들을 모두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아.
디엔성이 고향에 도착하자 마을 사람들은 설날 준비에 분주했습니다. 부모님에게 인사하고 잠시 마트에 들리러 가는 길에 왕씨 형제를 마주친 엔성은 그들이 자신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자 안도했습니다. 다음 날 엔성은 평생을 준비한 계획을 실행하기로 했습니다. 폭죽 소리가 드문드문 울려 퍼지고 개 짖는 소리가 골목길에 울려 퍼지자 이천십사 년 이월 십칠일 새벽, 미리 봐두었던 왕판의 집 담벼락을 넘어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깬 왕유광은 안방불을 켜며 마당 쪽으로 나왔는데, 집 안으로 들어가기도 전에 발칵 될 것이 두려웠던 엔청은 황급히 화장실로 몸을 숨겼습니다.
이거 누구요? 아, 이거 이 시간에 누가?
티엔청은 왕판의 아버지 왕씨를 이미 알고 있어 그와 마주치자마자 망설이지 않고 칼을 휘둘렀습니다. 그리고 비명소리를 듣고 뛰쳐나온 판의 어머니를 현관문 앞에서 쓰러뜨렸습니다. 엔청은 곧바로 안방으로 들어가 한쪽 침대에서 자고 있던 왕추아이를 향해 수차례 칼을 휘둘렀고, 마지막 남은 왕판을 찾아 집 구석구석을 찾아봤으나 왕판은 어느 곳에도 없었습니다. 안방 한가운데 어린 갓난아이만 잠들어 있을 뿐이었습니다. 순간 엔청은 옛 생각이 났지만 차마 그런 행동은 할 수 없었습니다. 집안을 둘러본 그는 온통 피바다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도주했습니다. 그가 도주하고 경찰은 엔청의 할머니 집에서 피 묻은 옷을 소각하다 남은 흔적을 확보했고, 수사망이 좁혀오자 엔청은 자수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상처받은 기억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아 고통스러웠던 나날을 보내야 했던 그는 언젠가 왕판의 가족을 몰살하겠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살았고, 결국 오 년 후인 이천십오 년 이월 십칠일 왕슈아이는 살해했으나 왕판은 살해하지 못해 한을 풀지 못했다며 억울해했습니다. 산시성 법원은 티엔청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킬리를 후원해주시는 멤버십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